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지금 나의 기도를 성찰해 봅니다. 내 기도가 지향하는 바는 무엇인가? 기도를 통해 내가 알아듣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왜 나는 기도하고 있는가? 기도가 필요한가? 기도로 내가 얻은 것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하고 답을 생각하다보니 어떤 결과를 내는 것이 기도인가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기도는 하느님의 초대에 우리가 응답하는 것이라고 누가 그러셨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하느님께서 응답하신다고 생각했는데 반대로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 응답이 우리가 기도 자리에 가 앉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기도를 통해 깨달음, 위안, 번쩍임 등을 얻지 못해도 기도하게 되고 기도를 좋아하게 됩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으니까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느님 아버지와 대화하는 법입니다. 기도는 하느님과의 대화라고 우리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